자, 오랜만에 또 동영상을 찍습니다. 오늘은 쓰레기집인데 원룸이에요. 음, 지금 고객님께서 좀 급하게 가셨다고는 하는데 어딜 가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역시나 배달 음식이 많네요. 음식 용기도 많고. 재원아, 이번 쓰레기집은 그래도 좀 괜찮은 거 같나?
이 정도면 뭐 나쁘지 않지 않을까요? 지금 했던 것 중에 비하면. 형님도 그렇게 생각하시잖아요.
음, 근데 항상 보면은 진짜 역시 쓰레기집은 배달 음식이 절반인 것 같다.
어, 궁금한 게 있는데요.
응?
보통이 혼자 살면 이래 돼요?
보통 혼자 살면 이렇게 되면은 우리 한국의 절반은 쓰레기집이 아닐까?
그러니까 이런 사람이 흔하지는 않다 이거죠.
그렇게 흔하진 않지. 쓰레기 정리는 완료했습니다. 자, 쓰레기집 청소가 끝났습니다. 쓰레기 다 빼고 청소 완료하고 고객님께서 옷은 좀 한 곳에 모아달라고 하셔가지고 옷이랑 택배박스 새 거는 옷장에 넣어놨습니다. 폐기물은 다 정리했고 저희가 정리할 수 있는 것들은 다 싹 정리했습니다. 이렇게 오늘도 쓰레기집 완료입니다.